이 곡선이 심한 요게 브라우스 카라 안쪽이에요. 근데 요거를 8분의 1 말아박기를 할 거예요. 8분의 1. 근데 노루발을 말아박는 노루발을 사용하기에는 이런 데서 안 넘어가요. 시접이 두께가 있고 이 시접 이은 것 때문에, 그리고 라운드가 심해갖고, 그래서 덴놀을 사용할 거예요. 원래 덴놀이 지금 반을 자른 거고 원래는 요거예요. 요걸 잘라서 끝에만 잘라서 쓰면은 얘가 넓어서 요렇게 일자가 아닌 데서는 잘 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절반을 잘라 가지고 요거를 8분의 1이니까 한 3개 정도 뽑았어요. 이렇게 3개 정도 뽑으면은 한 8분의 1에 맞출 수 있고, 또 밑단 넓은 데 할 때는 4분의 1이면은 한 2개 정도 더 뽑아주고, 그래가지고 요 8분의 1을 이제 원단 끝하고 덴놀 끝하고 이렇게 맞춰서 라운드에서는 덴놀을 살짝 당겨 주세요. 그리고 일자에서 살짝 박다가 라운드에서는 덴놀 폭이 좁아야 요런 데서 이게 빠지지 않고 잘 돌거든요. 이게 넓으면 뻣뻣하니까 이게 돌지를 않아요. 곡선 있는 데서. 이렇게 박아가지고 뒤집어서 바로 8분의 1을 원단은 바싹 일로 당겨주고, 그래야 간격이 일정하게 나오니까. 두꺼운 시접에서는 살짝 뒤에서 자, 끝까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8분의 1이 너무 이쁘게 이렇게 잘 나왔죠. 그리고 덴놀을 얘를 쭉 빼면은 덴놀이 쫙 나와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래갖고 이렇게 곡선이 심해도 이게 이렇게 출렁여도 얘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요. 잘 나왔죠?